이십 대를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잘 보내게 될 겁니다. 또 우리가 알바를 했는데 십일조의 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네요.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 신년 집중기도회 첫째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신약 성, 아, 구약 성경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두려움을 넘어 담대함으로, 이런 제목으로 우리 신년 집중 기도회 하나님 앞에 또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삼 일 동안 주신 영적 말씀의 키워드가 바로 두려움을 넘어 담대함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의 말씀이죠. 모세가 죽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두려웠던 것은 사실 뭐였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영적인 지도자의 부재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분명 가나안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의 지도자도 없을 뿐더러 저 가나안의 무장된 군대들, 한 번도 전투를 해보지 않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두려움은 또 한 가지 그들의 적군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 경험이 전무했죠. 왜냐하면 모세와 함께하는 동안은 모세만 있으면 됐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끄는 대로 따르기만 하면 됐어요. 그런데 그런 모세가 지금 죽은 이후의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모세에게 철저히 훈련되어지고 신앙을 전수받은 누가 있었습니까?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짧게 잠시나마 모세의 죽음 앞에서 두려움으로 시작했지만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앞에 당당하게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가 등장해서 첫 번째 던진 메시지가 뭐냐? 담대하랍니다. 담대하라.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여러분, 그 어느 해보다 치열한 영적 전투가 펼쳐질 겁니다. 이미 펼쳐지고 있고 시작되었어요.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 이런 영적 전투가 이미 시작되었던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는 담대하랍니다. 그 담대함은 여러분, 두려움을 넘지 못하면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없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담대하고 싶어도 뛰어넘어야 할 내 영적인 수준이 있는데 두려움이에요. 누구에게나 두려움이 있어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죠. 돈, 사람, 어떤 관계들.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을 것이고, 취업을 준비해야 되는 청년들에게는 또 막연한 두려움이 찾아올 것이고, 마찬가지입니다. 저라고 두려움이 없었던 적은 없어요. 저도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는 지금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는 죽었지만 모세가 해야 될 일은 거기까지였기 때문에 모세는 죽었지만 그 다음 하나님은 여호수아라고 하는 영적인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한번 요동치려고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선포합니다. 담대해라. 담대해라. 우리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두렵고 떨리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두려움을 넘어야 담대함, 그 다음 단계로 또 그 더 높은 차원의 영적인 수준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두려움을 넘어 담대함으로 우리의 영적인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는가? 오늘 두 가지 원리를 여호수아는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양식을 준비하라예요. 양식을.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적 지주였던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그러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호수아라고 하는 지도자가 이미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여호수아의 영적인 지도와 가르침과 말씀의 선포에 이들은 절대적으로 순종할 준비를 갖추고 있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첫 번째 무엇을 선포했는가? 양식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양식을. 전쟁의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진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 나타나고 있는 수많은 영적인 전쟁은 여러분 장기전이에요. 장기전. 단타로 끝나는 전쟁은 없습니다. 물론 과거부터 있어왔던 영적인 싸움이지만 지금 왜 이 영적인 전쟁을 우리가 더 치열하게 장기전으로 보고 기도하고 준비해야 되는가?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의 임박한 재림을 기대하고 준비하고 살아야 할 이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반드시 그 장기전에 필요한 양식이 필요합니다. 저도 군대를 다녀왔지만 여러분, 저 전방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투력이 아니에요. 전투력을 뒷받침하는 것은 먹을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들을 향한 보급로 있잖아요. 먹을 것을 보급하는 그 보급 통로는 항상 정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제가 이렇게 군대에서 중장비, 장갑차 비슷한 거를 다뤘어요. 주특기가 그거였어요. 그래서 겨울이 돼서 전방 초소에 눈이 오기 전에 미리 파견을 보냅니다. 그 장비 운영하는 병사를. 그래서 겨울이 끝날 때까지 한 사 개월, 길게는 강원도는 겨울이 좀 길잖아요. 그래서 한 최장 육 개월 정도는 거기에 머물면서 눈이 오기만 하면 무조건 그 장비로 길을 열어놔야 돼요. 왜? 보급로가 끊기면 안 되니까. 총알도 보급해야 되고, 네, 폭탄도 보급해야 되고. 근데 그것보다 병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한데 먹어야죠. 그래서 그 보급로만큼은 항상 확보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이런 영적인 양식의 보급로를 확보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바로 서 있어야 되고, 기도하는 사람들, 또 목사들, 주의 종들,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 결단해서 나오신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영적인 양식의 보급로를 확보하는 거예요. 양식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먼저 길을 터야 되거든요. 내가 마음문을 열고 어떤 말씀이 있는지 받아 먹을 준비 태세가 되어 있어야 돼. 우리가 해야 되는 영적인 싸움의 최고의 무기는 말씀의 검이에요. 말씀의 검. 그 말씀의 검을 준비하고 단련시키기 위해서는 첫째는 들어야죠. 들어야 됩니다. 듣지 않고 나 스스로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어떤 말씀이든지 이제는 어린아이처럼 단, 그냥 말랑말랑하고 그냥 쫄깃쫄깃한 것만 먹는 것이 아니라, 죽 먹고 스프만 먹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단단한 것도 아그작 아그작 씹을 수 있어야 되고요. 이제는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산에 그냥 나무 껍질이라도 뜯어 먹겠다는 각오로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그렇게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첫째는 뭡니까? 영적인 보급로를 확보하라.
영적인 보급로를 확보하는 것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예배밖에 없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공급되어지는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말씀과 기도가 함께 가는 거예요. 제가 기도회로 삼 일을 선포했지만 사실은 작년에는 한 주간을 했어요. 한 주간. 신년 집중 기도회를 한 시간, 고난주간 특별 기도회를 한 주간씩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도 여러분들 다 나오셨어요. 나오실 분들은 다 나오셨습니다. 삼 일로 줄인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짧고 굵게 이 시간을 통해서 집중해서, 말 그대로 우리는 집중 기도회예요. 집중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보급로를 확보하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어떤 말씀이든지 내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그 말씀의 보급로를 통해서 확보한 양식을 차곡차곡 내 안에 쌓아서 어딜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치열하게 펼쳐지는 내 삶의 이런 영적인 전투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사람이요, 돈 앞에서 주눅들게 돼 있고, 나보다 힘세고 강한 권력 앞에서 주눅들게 돼 있고요, 법 앞에서 주눅들게 돼 있어요. 아무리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도요, 괜히 경찰차 한 대만 지나가면 어때? 약간 이렇게. 제가 고속도로를 다니면서 그런 경험 참 많이 했거든요. 네. 특별히 뭔가 위반한, 위반하지는 않아도 왠지 막 경찰차들이 한 번씩 주행하면서 삐오삐오 이렇게 경찰의 경광등을 켜고 막 가는 걸 보면 괜히 그냥 아무것도 잘못한 것도 없으면서, 물론 차선 위반해서 한번 제가 걸려서 벌금 낸 적은 있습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서울에 행사가 있어서 왔다가 내려가는데 이상하게 그날 이렇게 차가 좀 밀리는데 이렇게 제가 딱 이제 광주로 다시 내려가야 되는 그 길목에서 전용차로를 탄 거예요. 다섯 명, 우리 다섯 식구밖에 없는데 한 명이 부족했지만 그냥 갔어요. 야, 달리는 차를 누가 세울까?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차가 저희 차를 딱 따라 붙더라고요. 근데 제가 순간 겁을 먹고 왔다 갔다 움찔움찔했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경찰이 차를 세우더라고요. 그냥 담대하게 질주했으면 되었을 것을. 그냥 경찰차만 보면 괜히 이렇게 사람이 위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앞에서 그렇게 살지 않으려면 뭘 해야 되느냐? 내 안에 차곡차곡 쌓아진 말씀의 하늘의 양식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군인들 중에서도요, 특별히 적의 깊숙한 곳까지 침투하는 최전방, 뭐 예를 들어서 북파 공작원에 특화된 어떤 그런 부대에서 훈련받는 사람들, 우리가 알고 있지 않는 어떤 비밀 특수부대원들의 훈련 모습 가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보면 그들은 땅 속에서도 며칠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살아서 자기 생명을 유지하고 어떤 딱 타이밍이 됐을 때 땅에서 딱 나와서 적군을 섬멸하는 그런 훈련. 그 과정 중에 나무에서 나는 어떤 열매를 그냥 먹는다거나 아니면 산 짐승들을 진짜 잡아서 먹어야 될 상황이 찾아오거나 그런 훈련들을 극도의 상황까지 치닫게 해서 받게 해요. 그러니까 생존 훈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양식의 보급로를 확보하고 내 안에 영적인 양식을 채워야 하는 것은 생존의 문제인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의 일 년의 영적인 농사가 진짜 죽고 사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 이번 삼 일 동안에 영적인 양식, 죽고 사는 문제, 내 안에 막혀진 영적인 이 보급로를 뚫어버리는 그런 두려움을 뛰어넘어서 정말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세상을 완전히 휘어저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려움을 넘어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여호수아가 선포한 두 번째 메시지는 차지하게 하신 땅을 위해 들어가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본문 십일 절 하반절부터 보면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며칠 안에 끝낼 거라고 얘기한 거예요. 사흘, 삼 일 안에 끝내겠다라고 선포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첫 발을 내딛어야 되는데 먼저 요단을 건너야 돼. 사실은 요단은, 요단강은 실제로 가보면 좀 가보지 않았지만 갔다 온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 여기서부터 저 문, 출입문 정도까지의 저게 강인지 그냥 시냇물인지 착각할 정도로 그렇게 멀지 않은 가까운 거리라고 합니다. 물론 그 당시에 비가 많이, 비가 오거나 아니면 어떤 상황에는 조금 수위가 높아질 수 있고 조금 더 물이 마치 파도가 치듯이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아직도 그 요단 강물은 뻘 같은 물이래요. 흙탕물. 더러운 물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진흙 같은 것이 섞여져서 흘러가는 그런 물이어서 그냥 보기에는 마치 흙탕물처럼 보인대요. 어쨌든 여호수아의 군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뭐예요? 첫 발을 내딛어야 돼. 요단을 먼저 건너야 돼. 그리고 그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움을 넘어서 담대함의 자리까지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액션이 필요한 거예요.
열심히 기도했어. 가정을 위해, 자녀를 위해, 남편을 위해, 뭐 사업을 위해, 뭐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도전을 향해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교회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 도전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액션의 모습을 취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신다고 했으니 내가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지를 가지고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은 행하시겠지만 하나님이 그 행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냥 하늘에서 갑자기 뭐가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대마다 사람을 통해서 어떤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쟁은 총칼을 들고 무기를 준비해서 싸우라고 하는 전쟁이 아니었어요. 여리고성 무너뜨리러 갈 때도 탱크 몰고 폭탄 들고 바주캄포 들고 쫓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기도하고 나팔 불고 돌으래. 그리고 그것을 일곱 번 도르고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 돌으라는 거예요. 미친 짓이죠. 적군이 봤을 때 저런 정신 나간 것들이 있나 하고 있을 때 마지막 날 일곱 바퀴 돌을 때 그 성은 무너졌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적인 전투, 그리고 어떤 두려움 상황을 뛰어넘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액션이에요. 행동하는 거예요. 내 의지를 하나님 앞에 함께 더불어서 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기도했잖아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지키셨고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셨고 자녀를 지키셨고 남편을 지키셨고 여러분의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도의 응답을 하셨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가만 기도했으니까 내가 누워 자빠져 있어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구나가 아니라 이제는 내가 의지를 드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땅, 차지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서 들이미는 영적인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실 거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맞아요. 하나님이 하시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나의 마음의 의지와 태도를 보신다고요. 여호수아라고 하는 지도자를 세우시긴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유 모세가 모세도 그렇게 했는데 여호수아도 알아서 자기가 기도하고 우리를 인도하시겠지가 아니라 이제는 지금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펼쳐진 요단강의 첫 발을 내딛어야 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발을 들이밀 때가 온 거예요. 모세가 해야 될 역할은 거기까지였고 건너는 것부터는 여호수아가 해야 되는 일인데 여호수아 혼자 건너갔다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똑같은 말씀을 선포합니다.
야, 너희들의 첫 발을 내디러 요단을 건너고 그 땅을 향해서 밀고 들어가라. 물론 여호수아는 그들의 선봉에 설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영적인 어떤 상황 가운데 제가 선봉에 설 거예요. 여러분들의 어떤 영적인 문제 앞에 저는 선봉에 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또 안 좋은 상황에 처했을 때 저는 분명히 약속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앞에 선봉에 서 있을 거예요. 교회 건물 뒤에 숨지 않습니다. 앞에 서 있을 거예요. 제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이 있고요. 지상 성전으로 옮기겠다 수개월 전부터 선포하고 하나님의 어떤 환경과 하나님의 타이밍을 놓고 기도하고 있고, 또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가정의 어떤 변화와 부흥과 성장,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 추상윤 성도님이 잘 세워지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또 직분을 받기까지 우리가 열심히 달려갈 겁니다. 열심히 또 푸시할 땐 푸시, 푸시하고, 말씀으로 양육할 땐 양육하고, 또 끌고 나올 땐 끌고 나오고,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어떤 영적인 태도와 중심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러분 그 거룩한 반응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영적인 자세가 뭐냐면 말씀에 반응하는 겁니다. 말씀에 반응하는 거예요. 앉아서 아멘, 네, 끝, 이것이 아니라 아멘이 뭐예요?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나도 그 말에 동의가 됩니다. 나도 그렇게 내 의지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시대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은 예배 시간에 아멘 하면 그걸로 끝나요. 내 할 일을 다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목사님 오늘도 은혜 받았습니다. 아니, 저한테 그런 이야기 안 하셔도 돼. 아멘 하신 만큼 여러분의 발걸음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령의 사람이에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혹 두렵고 떨릴 만한 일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데 생각지 못한 변수와 장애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포하셨고 하나님이 가라 하셨으면 여러분 발을 내딛길 바래요. 거룩한 액션을 가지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앞에 주눅 들지 말고, 우리 젊은 자녀들도 우리 하민이도 이제 스무 살이 되고 딱 이제 어떤 사회인이라고 하는 성인이라고 하는 표가 새롭게 달려서 보니까 때로는 두렵고 떨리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왜? 이제 성인이 되었다는 건 뭐예요? 내가 책임져야 될 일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저는 아이들에게 항상 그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른이 되었다는 것은 너가 하는 모든 일에 책임을 진다는 뜻이다. 그래서 신중하게 결정하고 또 부모와 함께 의논하고 하는 일들이 필요하다. 근데 여러분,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반드시 그 관계가 필요해요.
하나님은 여러분 홀로 무거운 짐을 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그 짐 질 테니 나와 함께 가자. 중요한 것은 내가 함께 의지를 가지고 요단을 건너고 그 땅을 향해서 밀고 들어가는 거룩한 도전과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오늘, 내일, 금요일 삼 일 동안 이 저녁에 함께 이 믿음의 도전을 향한 여정을 함께 시작합시다. 여러분의 가정, 우리 교회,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 국가를 위해서 여러분 거룩한 도전을 향해 다시 한번 더 높은 차원의 믿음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